다 온 거야?
어, 우리 블루베리 아닌 것 같은데?
배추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앞에 오셨네.
어제 술들도 많이 드셨구만.
아들, 아들.
딸, 아들. 거기 안 갔어 누가 또?
오늘 같은 날 헤어지면 싫은데.
바람은
아, 나 와서 하겠어요? 아니면 밑에 늘리던가. 아니, 아껴야 돼. 그럼 저번 주도 어디 갔어? 짤짤하고 들고 다니는. 이게 채우지?
나오나.
이모만 안 올라가. 작년에도 그거 머리 이렇게 돌아온 사람 올라가서
그 사람들 그 눈밭에 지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저기 가져왔네.
아니, 이걸 하나 더 만들어. 버리면 안 되고. 아, 저기
머리 천혜향 종이 그래야지.
많아.
많아.
사과배가
정분 난 거야.
있잖아, 장손이라 그건 알아.
그래. 그래야 거기다 있다가 꼭.
현미가 왔어. 과일은 양진 씨하고 제임스가 해오시고, 떡은 우리 대장님이 형수 씨가 해오시고, 이제 저는 연옥 씨가 해오시고, 고기는 제가 했습니다. 아, 쭈꾸미 회장님이 해오셨어요. 그래도 면목은 쓰셨네요.
자, 모든 분들한테.
예.
아주 좋았어요. 아주 좋아요.
양진이 부회장 앞으로 이거 고하는 걸로 할게요. 금년에는.
흑룡 임진년 2012년 3월 11일 음력 2월 19일 솔방울 산악회 제2회 시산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마르고 닳도록 먼저 가신 산악인에 대한 묵념 있겠습니다. 묵념.
벌써 그러다 보니까 횟수로는 여러 동안 됐지만 우리가 정식으로 시산제, 산신제 모시게 된 게 벌써 두 해째 접어들었는데 하여튼 모든 회원 가정에 행복이 깃들고 몸 건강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은 강신 회장님 재배가 있겠습니다.
대표 정도는.
예, 저 왼쪽으로 올려놓으세요, 그냥. 예, 예, 상중에 맡아서 올려놔. 이렇게. 전체, 예, 예. 회장님, 부회장님 축원이 있겠습니다.
유세차 임진년 3월 신유삭 신유일 솔방울 산악회 부회장 정양진 감소고 토지지신 건의 간편자유택 신기보우 기무르간 근이 정작 표해지천 우신 상향.
두 번 하면 돼.
예, 두 번 재배. 그렇지. 재배.
같이들 해도 되고.
거기다 꽂아놓으세요. <laughs> 어딘데, 또.
우리 제 막걸리 안 먹어 이제.
향이 없어서 좀 흉내 안 내는 거.
제 소주 먹어. 그래 뿅 가서 문제지.
어휴, 왜 저를 하고 먹어야지.
예. 아니다.
뿅 괜찮은데 남자가 편해.
자, 출동, 예, 재배.
하지 않은 일만 발생하면 돼.
참석자 전원 일동 재배가 또 있네요. 네. 시산제를 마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형님들. 예, 예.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예.
어머, 여기는 절했어?
안 먹은 사람 있어요?
이 와중에 돈 들고 있어.
우리 그 기억하지.
누가 어머, 누가 보냈어?
누가 가져왔어?
그래서 안 했어.
없는 거 오늘?
밥 있어, 밥.
갖고 왔어요.
너 라면도 있잖아. 국가가 기가 막히다니까, 거기.
안 돼. 아우.
이거 그냥 쫙. 또 하나 어디 갔지?
동문이. 장갑 끼워, 추우니까.
나만 안 추운 건가?
장갑 가서 빨면 되지.
책임지고 우리 산악을 위하는 사람들에게 전부 다 건강을!
예! 아유, 제발 무릎 좀 쑤시지 말고. 아유.
건강이 최고야, 건강.
땡땡.
제발 무릎 쑤시다 소리 좀 하지 마.
아니, 그것도.
폰을 항상 있는 거야.
배는 얌전하게 해놨, 저기 가스 싸갖고 왔다 또? 나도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해야지, 언니. 이거
사람마다.
얼음물.
이빨 뺄래? 야, 어떻게 틀니까지 없냐?
여기다가 삼을 하나.
먹어봐. 괜찮다니까.
근데 처음 찬 거 먹으니까 더워. 빨리.
커피를.
야.
그래야지. 남자여서 우리 여자여서시야 오늘?
딱 맞아.
여자끼리 먹어 남자끼리 먹어?
아니야.
아니야. 가위바위보.
가위끼리 이렇게?
어머, 얘네들 칭찬해.
상주 씨가 냈대. 대표로.
그 대신 쓰는 거를 이제 이렇게 골고루 섞어야 돼.
도, 개,
개. 개. 아우, 이거 낙하면 안 된대. 슛.
개 잡고.
개 잡고. 거리다. 오!
뭐 한 방이면 끝나?
아줌마 선 넘어왔어. 어디야?
나 전이 편이야.
그러니까 2번.
나 주먹이야.
엄마 그래도 내가 보쌈은 안 해.
알았어. 야, 여기야 잘해. 너 낙하면.
아이, 걱정하지 말라니까.
3번 타자, 다음.
낙이야, 낙, 낙.
야, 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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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됐어.
잘 던져, 낙하지 말고.
낙, 낙, 낙.
걸쳤어, 걸쳤어. 낙도 안
개. 개.
개.
뭐?
개.
도,
백도, 백도, 백.
걸.
걸.
걸. 낙. 개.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 하나 달아.
정해 거야.
야, 하나 먹다고, 하나 먹다고.
이거
기운이 너무 뻗쳐?
고추가 아니잖아.
포도주야.
아니, 가방에 술을 이모가 오늘은 이거부터 잘못됐어.
저거 완전 생수통이네 모양이.
이거 봐. 이쁘게 이렇게 깎. 야, 그것 좀 바꿔요.
예.
거리 감각이 없나 보다.
야, 좀 그랬나 보다.
되는 게 없어.
그래.
되는 게 없어.
폼이 나기다. 폼이 나게 저것도.
강준아, 나는 너를 믿는다. 나는 너를 믿는다.
하나 또 있어. 아니야, 하나 또 있어.
이게 얼마나
우선 다 났어. 두 개인데 뭐.
2등이래.
웃으면서 저기 젊어졌다.
깜짝 놀랐어?
아니, 그러고 저 중에서
그래서 웃었잖아.
아니.
굴려서 딱 시켜버렸어.
일각에 있구만.
저기서 밑에까지 날아가면 어떡해. 내 머리.
잡아 빨리 앞에 와요. 앞에.
거기서. 나가버렸어.
어? 야, 오늘만 남자 해라.
힘이 빠졌어.
긴장이 돼요.
4명 무단자.
왜 사람 많네.
내가 쏠라.
수없이
하나, 6명 맞아.
전화가 또 하긴 해요?
뽑아서 줬어.
아, 뭐 얘기하라고.
그래가지고
언니 바쁘서 괜찮아?
언니 조심.
소리라도 미래도 안다.
자, 저도 말고 항상 오늘처럼 윷놀이도 정말 즐겁게 놀아갖고, 자, 술바이 할 테니까 화이팅 합시다. 자, 술방울 화이팅!
뭘 봐?
콩나물 축하해줘야지. 아.
축하합니다. 세상의 셋째를 축하합니다. 이제 크게 되겠구만.
진짜 사장이라고 공짜가 없더라. 내가 줘야지만 애들이 오지.
대단해요. 조용. 남편이 진급을 했다네. 나쁜 소식. 그런데 비서가 엄청 예쁘다네. 환장할 소식. 외국으로 둘이 출장 간다네.
코끼리 아저씨가 가랑이 파도서 태평양 건너갔다네.
짜짜짜라짜.
고래 아가씨 코끼리 아저씨 보고 첫눈에 반해.
나는 낙타가 좋아.
아니 아빠는 뭐 좀.
먼저 가.